저 이제 김지운 감독님하고 한 25년을 이제 5편을 이제 평균 한 5년에 한 번씩, 그죠? 그래서 앞으로 5년은 볼 일이 없겠네요. <laughs> 농담이고요. 정말
인사 반갑습니다. 네, 자리해 주시죠.
욕망을 실현시키는 어떤 장치인 거죠. 그러다 보니까
하는 감독이라면은 인물들을 다 성장하잖아요. 그래서 어떤 민족
김지운 감독님은 어떤 배우한테도 가혹하시지 않으세요. 다 배우를 믿고 맡겨주시기 때문에. 원래 영화 하시는 게 좋아요? 이렇게 물어볼 정도로
발 각도 하나가 다 감독님께서 그리신 거예요. 약간
한번 그 아까 그 다 먼저 얘기했듯이 로서 관객분들께 보일 수 있게 돼서 정말 큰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
아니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이렇게 관계가 되나.
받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네.
감독님께서 최근에 알게 된 신조어인데 중꺾 그마라고 있어요. 중요한 건 꺾여도 그냥 하는 마음. 이 마음과 정신을 아주 잘 내포한 절대 끝까지 자신의 열정을 버리지 않는, 그리고 자신의 마음을 놓지 아니하는 그런 영화입니다.
저에게 탑스타라는 역할을 주신 것 자체가 너무 가혹한, 예, 저 스스로와의 싸움이었던 것 같습니다. 예.
진짜 이민자는 저한테는 큰 도전이었습니다. 저라는 배우를 너무 잘 아시잖아요. 그래서 제가 어떤 표정을 할지, 제가 어떠한 감정을 눈에 담을지, 또 제 근육 하나하나를 너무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새로운 어떤 얼굴을 보여주게 하려고 많이 이제 톤도 잡아주시고 direction도 많이 주셨고요. 그래서 이민자를 통해서 저는 너무 많은 것을 또 배웠고 또 새로운 얼굴을 배우로서 관객분들께 보일 수 있게 돼서 정말 큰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
사실 이제 배우들 카메라 앞에서 연기를 하다 보니까 되게 그 순간은 외롭단 말이죠. 누구도 도와줄 수 없는 지점에서 이제 연기를 하다 보면은 어쩔 때는 감독이 참 편하다. 왜냐하면 카메라 뒤에 앉아가지고 그냥 컷 오케이만 하면 되는 어떤 위치구나. 그래서 배우만 너무 고통스럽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실제로 해보니까 그러니까 배우들은 힘들고 이러면 힘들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지만 감독들은 얘기를 못해요. 왜냐하면 모든 책임을, 모든 결정을 본인이 해야 되니까. 그러니까 그만큼 무서운 게 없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이 연기를 하면서 실제로 이제 뭐 김지운 감독님이나 영화 감독님들의 마음을 좀 알겠더라고요. 그래서 다시는 하고 싶지 않다, 감독을. <laughs> 그런 마음이 들 정도로.